일월 이십구일 수요일 새벽 말씀을 전합니다. 함께 읽으실 말씀은 여호수아 십구 장 이십사 절부터 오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십구 장 이십사 절부터 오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찾으신 줄 알고요. 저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다섯째로 아셀 자손의 지파를 위하여 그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지역은 헬갑과 할리와 베덴과 악삽과 알람멜렉과 아맛과 미살이며 그 경계의 서쪽은 갈멜을 만나 시홀 립낫에 이르고 해 뜨는 쪽으로 돌아 벳다곤에 이르며 스불론을 만나고 북쪽으로 입다 엘 골짜기를 만나 벧에멕과 느이엘에 이르고 가불 왼쪽으로 나아가서 에브론과 르홉과 함몬과 가나를 지나 큰 시돈까지 이르고 돌아서 라마와 견고한 성읍 두로에 이르고 돌아서 호사에 이르고 악십 지방 곁 바다가 끝이 되며 또 움마와 아벡과 르홉이니 모두 스물두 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아셀 자손의 지파가 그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여섯째로 납달리 자손을 위하여 납달리 자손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지역은 헬렙과 사아난님의 상수리 나무에서부터 아다미 네겝과 얍느엘을 지나 락쿰까지요. 그 끝은 요단이며 서쪽으로 돌아 아스놋 디볼에 이르고 그곳에서부터 훅곡으로 나아가 남쪽은 스불론에 이르고 서쪽은 아셀에 이르며 해 뜨는 쪽은 요단에서 유다에 이르고 그 견고한 성읍들은 싯딤과 세르와 함맛과 락갓과 긴네렛과 아다마와 라마와 하솔과 게데스와 에드레이와 엔하솔과 이론과 믹다렐과 호렘과 벳아낫과 벳세메스니 모두 열아홉 성읍과 그 마을들이, 마을들이라. 납달리 자손의 지파가 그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일곱째로 단 자손의 지파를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기업의 지역은 소라와 에스다올과 이르세메스와 사알랍빈과 이얄론과 이들라와 엘론과 딤나와 에그론과 엘드게와 깁브돈과 바알랏과 여훗과 브네브락과 가드림몬과 메얄곤과 락곤과 욥바 맞은편 경계까지라. 그런데 단 자손의 경계는 더욱 확장되었으니 이는 단 자손이 올라가서 레셈과 싸워 그것을 점령하여 칼날로 치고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 거주하였음이라. 그들의 조상 단의 이름을 따라서 레셈을 단이라 하였더라. 단 자손의 지파가 그에 딸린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들의 마을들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경계를 따라서 기업의 땅 나누기를 마치고 자기들 중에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기업을 주었으니 곧 여호와의 명령대로 여호수아가 요구한 성읍 에브라임 산지 딤낫세라를 주매 여호수아가 그 성읍을 건설하고 거기 거주하였더라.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의 족장들이 실로에 있는 회막문 여호와 앞에서 제비 뽑아 나눈 기업이 이러하니라. 이에 땅 나눈 일을 마쳤더라. 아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읽으신 십구 장의 말씀은 땅 분배의 마지막을 장식하고 있습니다. 오늘 등장하는 지파들과 또 여호수아가 받은 땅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십사 절과 삼십일 절 단락은 아셀 자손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십칠 절부터 이십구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해 뜨는 쪽으로 돌아 벳다곤에 이르며 스불론을 만나고 북쪽으로 입다 엘 골짜기를 만나 벧에멕과 느이엘에 이르고 가불 왼쪽으로 나아가서 에브론과 르홉과 함몬과 가나를 지나 큰 시돈까지 이르고 돌아서 라마와 견고한 성읍 두로에 이르고 돌아서 호사에 이르고 악십 지방 곁 바다가 끝이 되며 또 움마와 아벡과 르홉이니 모두 스물두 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아셀 자손의 지파가 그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아멘. 이렇게 읽으시면서 익숙한 지명이 나오는데 두로와 시돈이라는 지역이 바로 아셀 지파의 땅이라고 말합니다. 이곳은 이스라엘의 북쪽의 항구 도시로 왼쪽으로는 지중해가 넓게 펼쳐 있었던 지역이었습니다. 그들은 사실 가나안 민족보다 더 경계해야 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물질적인 풍요였습니다. 무역로가 주는 이익과 혜택은 하나님과의 언약을 잊게 할 만큼의 위험한 열매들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결국 두로와 시돈은 훗날 부와 번영의 도시가 되었고 타락의 도시로 전락해 버렸습니다. 그러한 가운데 이 아셀 지파는 축복의 땅을 하나님의 축복으로 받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신실히 따라야만 했던 것입니다. 이어지는 삼십이 절부터 삼십구 절의 말씀은 납달리 자손의 땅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삼십삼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의 지역은 헬렙과 사아난님의 상수리나무에서부터 아다미 네겝과 얍느엘을 지나 락꿈까지요. 그 끝은 요단이며 서쪽으로 돌아 아스놋 다볼에 이르고 그곳에서부터 훅곡으로 나아가 남쪽은 스불론에 이르고 서쪽은 아셀에 이르며 해 뜨는 쪽은 요단에서 유다에 이르고. 아멘.
이것을 요약하자면 이 납달리는 이스라엘의 북쪽의 산간지대를 기업으로 받았다는 것입니다. 또한 이 삼십오 절을 보시면 견고한 성읍들을 차지할 만큼 이 납달리 지파는 민첩했던 자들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 뿐만 아니라 이 납달리 지파는 창세기에 기록된 말씀을 통해 아름다운 노래와 음악으로 알려져 있는데, 그러했던 이 장점이 많았던 지파들도 결국 훗날에 가나안 민족들을 남겨둠으로써 우상숭배 유혹에 넘어졌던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에게 필요한 실력은 무엇보다 하나님 말씀에 엎드릴 수 있는 겸손한 영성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복음 안에서 나를 발견할 때 가능한 것입니다. 우리의 죄악된 인간의 모습을 자랑하지 아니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사랑하고 자랑하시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십 절부터 사십육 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곱째로 단 자손의 지파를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기업의 지역은 소라와 에스다올과 이르세메스와 사알립빈과 아얄론과 이들라와 엘론과 딤나와 에그론과 엘드게와 깁브돈과 바알랏과 여훗과 브네브락과 가드림몬과 메알곤과 락곤과 욥바 맞은편 경계까지라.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단에게 주신 지역은 바로 이스라엘의 남쪽 지중해 연안부터 예루살렘 근처에 이르는 지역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십칠 절을 보니까 조금 의문스러운 문장이 등장합니다. 사십칠 절 상반절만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런데 단 자손의 경계는 더욱 확장되었으니. 이 말씀을 읽어보실 때 어떤 어, 마음이 드셨습니까? 저는 이 말씀을 처음 볼 때, 아, 이 단 자손은 이 좋은 방향 쪽으로 이 경계가 확장되었구나, 아, 더 늘었겠구나, 그렇게 생각했지만 이 영어 성경을 보니까 이것은 긍정적인 것이 아니라 부정적인 평가를 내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먼저 엔에이에스비 성경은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단 자손의 영역이 원래 그들에게 주어진 것보다 넘어서 진행되었다. 또 엔엘티 성경은 그들에게 주신 땅을 얻는데 그들에게 어려움이 있었다 라고 번역합니다. 또 킹제임스 버전은 단 자손은 그들 스스로를 위하여 적은 노력을 가했다 라고 번역합니다. 다시 말해 이 단 자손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지역이 아닌 그들 스스로가 점령하기 쉬운 땅을 향해 나아갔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갈릴리 바다 위쪽에 레셈이라는 지역으로 향하게 됩니다. 사십칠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런데 단 자손의 경계는 더욱 확장되었으니 이는 단 자손이 올라가서 레셈과 싸워 그것을 점령하여 칼날로 치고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 거주하였음이라. 그들의 조상 단의 이름을 따라서 레셈을 단이라 하였더라.
보통 성경에서 이스라엘의 영토를 브엘세바와 단까지다라고 말할 때 이 단까지를, 이 단을 이스라엘의 북쪽 끝이 바로 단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사실 단에게 처음 주어진 땅은 블레셋 민족이 거주했던 이스라엘의 중부 지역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땅을 정복하는데 어려움을 느꼈던 이 단지파는 자신의 판단을 따라 점령하기 쉬운 지역으로 올라갔다는 것입니다. 결국 그들의 최후는 사사기 십팔 장에서 결국 하나님을 떠나 배교의 길에 이르게 되고 또 우상숭배의 도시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결정대로가 아닌 나의 눈에 쉬워 보이는 길, 또 지름길로 행했던 이 단지파는 결국 하나님을 떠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또 지름길과 쉬운 길을 따라가다가 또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 못하고 또 하나님의 뜻대로 따를 수 없는 상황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비록 눈에 보이는 또 주어진 상황이 나의 뜻대로 쉽게 흘러가지 않고 또 있어야 할 자리를 벗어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을 때 또 그보다 크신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신뢰하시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어지는 본문은 여호수아에게 주신 기업에 대한 내용입니다. 사십구 절과 오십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경계를 따라서 기업의 땅 나누기를 마치고 자기들 중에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기업을 주었으니 곧 여호와의 명령대로 여호수아가 요구한 성읍 에브라임 산지 딤낫 세라를 주매 여호수아가 그 성읍을 건설하고 거기 거주하였더라. 땅 분배의 마지막 단락은 이처럼 여호수아의 이야기로 끝납니다. 앞선 땅 분배의 시작은 어떤 이야기가 등장했습니까? 바로 갈렙의 이야기가 등장했습니다. 이렇게 처음과 끝에 하나님 말씀에 신실히 따랐던 인물들의 내용을 기록하면서 정말 우리가 바라보아야 하는 것이 바로 말씀으로 나아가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나아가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땅을 정해주신 것뿐만 아니라 그 땅을 정복하며 취하기를 또 그렇게 나아가기를 명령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나 때로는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 말씀을 믿고 나아가는 일이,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일이 참 어려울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께 묻는 일을 잊어버릴 때도 있고 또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는 나를 발견할 때도 있습니다. 또 상황과 환경 앞에 넘어지고 두려워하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유일한 해결책이라고 믿고 또 영혼을 바라보시고 우리에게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 믿음으로 나아가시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말씀을 마치고 한 가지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주님 말씀에 내가 전심으로 순종하길 원합니다. 주님께 순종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생각에 빨라 보이고 쉬워 보이고 더 나아 보이는 그 일을 신뢰하지 않고 오직 나를 사랑하셔서 나의 인도자 되시는 하나님 말씀 붙들고 내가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으로 나아가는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님 말씀을 들고 듣고 주님 취하라고 하신 그 땅을 향하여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마치 이 여호수아가 갈렙처럼 주님 말씀만을 붙들고 주님 눈에 보이는 환경 따라 살아가지 아니하고 오직 말씀을 깊이 아버지 붙들고 나아갔던 이들처럼 하나님, 저와 모든 성도님들이 주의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고 또 주님 말씀을 통하여 주여 우리의 부족한 믿음을 채워 주시옵고 또 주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주의 아름다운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때론 아버지 하나님, 쉬워 보이고 빨라 보이고 하나님 내 판단에 더 좋아 보이는 길이 앞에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인도하신 그 길이 영원을 바라보시고 또 우리를 누구보다 사랑하시고 나 자신보다 나를 사랑하셔서 결정해 주신 그 방법을 주님 아버지 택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저와 모든 성도님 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의 말씀을 붙들고 이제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주의 말씀을 붙들고 어려운 상황이 와도 주님 흔들리지 않고 여호수아가 갈렙처럼 주님 그 땅을 취하며 나아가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때로는 내 생각에 더 좋아 보이고 더 빨라 보이고 이 길로 가면 더 좋겠지 않은 마음으로 주님 내 인생을 내가 계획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온전히 주님 말씀을 신뢰하며 오히려 주님께 더 묻기를 사모하고 주의 말씀을 더욱더 신뢰하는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우리보다 오십 수 앞을 보시며 우리를 인도하시는 주님을 신뢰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를 누구보다 사랑하시고 또 영원을 바라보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의지하며 또 신뢰하며 모든 것을 맡겨드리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인생길을 주님 아름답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함께 주기도문으로 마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clears throat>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